응, 다 취소했죠. 여러분들 만나기 위해서. 네, 오늘 정말 잘 온 것 같아요. 그 선남 선녀, 그 선남 선녀 그 동의하지 않으십니까?
썸녀? 아니, 동의.
동의하시죠?
예.
예. 그래서 저희 그 소리는 저는 이제 흥보가 수궁가 주로 많이 하고 있고요.
음.
예. 오늘 여러분하고 제가 이제 좀 들려드리고 여러분들도 그 목소리를 낼 수 있는 기회를 드릴 거니까 그때 십 분 활용해서 스트레스 확 푸시고 지리산 자락에 모든 고민과 시름은 다 놓아두고 지리산의 품이 넓, 넓잖아요. 그러니까 다 품을 수 있을 거예요. 자, 먼저 어, 단가 하나 그 시작할게요.
예.
그 소리할 때는 여러분들 뭐 하시는지 아시죠? 추임새 아시죠? 왜 이렇게 똑똑한 학생들은 처음인데. <laughs> 어, 추임새 어떻게 하죠?
얼쑤. 좋다.
좋다. 뭐 좋아요 요자 붙이지 마시고
<laughs> 반말로.
반말로 그냥 쫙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. 어, 좋다, 얼씨구, 어이 뭐 여러 가지 있어요. 마음에 드는 걸로 골라 잡아서 어느 때 할 줄 몰라요 하면서 아무 말도 안 하시고 계시면 안 되고 아무 때나 하십시오. 아무 때나 마음 내키시는 대로.
예. 아. 얼쑤.
<laughs> 어화 세상 번님내야
아, 조금 늦어. 얼쑤. 얼쑤.
이내 한 말 들어보소.
잘한다.
세상 공명 무엇하랴 인간 영화 꿈이로구나.
얼쑤.
잘한다.
배운 입고 맨발 벗고 소를 몰아 눈을 갈며 호미 들고 밭을 매니 들에 난 종달새가 비비 베베 우주이며 향기로운 땅 냄새 심신이 새롭더라.
잘한다.
한가할 땐 틈타서 낚싯대를 들어
얼쑤.
메고 백프로 벗을 삼아 을리록 저 건져 들고 달을 뒤고 돌아더니 강상풍경 흥미가 너지상 신선이 나뿐인가. 황무장상 부럽지 않고 풍진 세상 멀어지니 인간 극락이 여기로구나. 세월아 가지를 말어라. 아까운 청춘이 다 늙는다. 헐 일을 허여가면서 지내보세. 네.